자, 어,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어, 눈의 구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건데, 저번 시간에 배운 건 잠깐 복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알다시피 지금 여기는 학교예요. 학교인데 그 지금 바깥에 공사를 하고 있어서 잡소리가 좀 들릴 거야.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자, 저번 시간에 이제 밝기에 따른 눈의 구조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홍채랑 동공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거 배웠는데 한번 다시 복습해볼게요. 밝을 때, 밝으면 빛이 많으니까 빛을 좀 줄이고 싶어, 빛의 양을 줄이고 싶어. 그러면은 홍채가 어떻게 되죠? 그죠? 홍채가 늘어나죠. 홍채가 축 늘어나죠. 축 늘어나게 되면서 이 가운데 있는 동공의 크기는 작아지게 되고, 그러니까 빛의 양이 감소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어. 근데 반면에 어두울 때, 어두우면 빛이 많이 필요해. 빛이 없으니까 빛이 많이 필요해. 그러려면은 빛을 많이 받아들여야겠죠. 그러면은 홍채가 확 수축해버립니다. 확 수축하면서 이 가운데 공간이 확 늘어나게 되고, 그러면서 동공이 커진다. 그러면서 빛의 양을 증가시켜서 원래 보이지 않았던 빛들을 볼 수 있다라는 것까지 배웠어요. 맞죠? 어. 오늘은 이제 물체의 그 거리에 따라서, 물체가 우리 눈에서 얼마나 멀어졌냐, 얼마나 가까워졌냐에 따라서 수정체의 두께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거를 배워보도록 할 건데, 저번에 간단하게 그 상식 정, 상식 정도 배웠죠? 어, 렌즈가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렌즈가 여기 보면은, 이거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많이 꺾이고 얇을수록 적게 꺾인다, 이거 배웠어요. 두꺼우면 확 꺾이고 얇으면 적게 꺾인다. 이거, 이 개념 알고 있는 상태에서 한 가지 더 개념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뭐냐면은 이게 바로 그 눈의 구조 그림인데, 여기 보면은 렌즈, 이게 바로 수정체예요. 그러면 렌즈, 이 수정체와 연결되어 있는 이 각종 섬유들 있죠. 이 섬유들, 얘네들이 바로 섬모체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렌즈다 그러면은 섬모체가 이렇게 둘러싸고 있어요. 이렇게 어, 겉을 둘러싸고 있어. 그래서 이때 섬, 만약에 섬모체가 확 수축한다. 섬모체가 확 수축하면서 때 이 풍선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섬모체가 확 수축하면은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 반경, 이 유리체의 반경이 확 넓어지죠. 두꺼워지는 거예요. 수정, 섬모체가 확 수축하면은 수정체가 두꺼워지고, 얘네가 다시 수축됐던 게 이완되면은 이 두께가 또 얇아지죠. 두꺼워졌다 얇아졌다가, 두꺼워졌다 얇아졌다가, 섬모체가 수축했다가 이완했다가, 수축했다가 이완했다가, 이걸 통해서 섬모체가 수축 이완을 통해서 이 서-, 뭐냐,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거, 이것을 좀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어, 이때 이 섬모체들이 이 실 같은 애들이야. 섬, 섬유 같은 애들.
이것을 좀 잘 알고 있고, 그래서 이 개념 이거 잘 좀 적어 놓읍시다. 어, 기본 상식이에요. 이것도 역시 섬모체가 수축되면은 수정체는 두꺼워지고, 섬모체가 이완이 되면은 수정체는 얇아진다. 이 개념을 알고 있어야 그 다음으로 이제 넘어갈 수가 있어요. 알겠죠? 자, 이때 넘어가서 그래서 이제 삼 번 우리가 이제 섬모체의 수정체 두께 조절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들어갈 건데, 자, 한번 간단한 뭐냐 그 설명을 좀 해볼게요. 좀 어렵더라도 잘 따라와 주세요. 지금 예를 들어서 여기에 여기에 어떤 물체가 있어. 어, 이 물체는 뭐냐, 이 물체를, 이 눈이 이 물체를 보려면은 이쪽에 맺혀야겠죠. 그래서 얘가 쭉 갔다가 굴절되면서 이쪽에 맺히게 돼 있어. 다른 빛도 마찬가지로 쭉 갔다가 굴절이 돼서 이쪽으로 맺히게 돼 있어. 이게 정상이야. 이, 이 정도 두께의 렌즈에서는 이 정도의 굴절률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돼. 근데 만약에, 만약에 물체가 여기 가까이 있어. 눈앞에 바로 있어. 자, 그러면은 얘는 어디에 맺히냐? 이걸 한번 봅시다. 얘는 마찬가지 똑같이 쭉 갔다가 굴절이 일어날 텐데, 아까 말했지만 수정체가 일정해지면은 굴절률은 똑같아져. 굴절되는 정도가 똑같다고. 그러면은 얘는 굴, 맨 처음에는 이게 작은 각도로 들어갔으니까 당연히 여기서는 이렇게 가겠지. 그래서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쭉 갔다가 같은 렌즈니까 굴절률이 더, 아니, 굴절률이 똑같아지니까 이 뒤에 맺히게 된다고. 여기 뒤에. 그러니까 실제로는 뒤에 맺히는 게 아니라 이 빛이 이쪽 이쪽 이렇게 분산돼서 들어가겠지. 그러니까 이 사물을 제대로 볼 수가 없는 거야. 자, 반면에 이번에는 물체가 멀리 있어. 저기 멀리 있어. 여기 멀리 있다고 해보자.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얘는 똑같이 어쨌든 이 일로 가. 여기까지 똑같아. 근데 굴절률이 똑같으니까 꺾이는 정도가 똑같을 거 아니야. 검은색이랑 꺾이는 정도가 똑같으려면은 이 다음에는 이 밑으로 내려가야 돼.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로 쭉 갔다가 여기서 꺾일 때 이 밑으로 간다고. 왜냐면은 얘들아, 이 보라, 이 보, 자주색이 꺾이는 정도가 파란색이 꺾이는 정도랑 같아야 되고 검은색이랑 꺾이는 정도가 같아야 돼. 왜냐면은 렌즈가 지금 일정하다는 거 가정했을 때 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물체가 멀리 있을 때는, 물체가 멀리 있을 때는 망막 앞에 상이 맺히게 되고, 물체가 가까이 있을 때는 망막 뒤에 상이 맺히게 되는 거야. 이러니까 제대로 어떤 물체를 볼 수가 없어. 볼 수가 없다고. 이렇게 볼 수가 없는데 우리 눈은 기가 막히게도 알아서 어, 조절하는 능력이 있어. 어떤, 어떻게 조, 조절하냐. 이 파란색부터 보자. 물체가 가까이 있을 때는 여기 뒤에 맺히는데 얘를 이 앞으로 당겨야, 이, 이쪽으로 당겨야지만 상을 볼 수 있을 거 아니야.
상을 보려면은 아까보다 굴절이 더 많이 일어나야 돼? 아니면 덜 일어나야 돼? 아까보다 더 많이 꺾여야겠지. 응? 가까이 있을 때는 가까이 가까이 있을 때는 아까보다 더 많이 꺾여야 돼. 더 많이 꺾이려면은 더 많이 꺾으려면은 저번에 얘기했듯이 렌즈가 두꺼워야 돼? 아니면은 얇아야 돼? 가까이 있을 때는 렌즈가 더 두꺼워야 돼. 그래야지 많이 꺾일 거 아니야. 그래야지 그래야지 얘가 확 꺾여서 이 검, 검은색 선상 따라 여기로 이동할 거 아니야. 어, 그래서 가까이 있는 물체를 보려면은 이 수정체, 렌즈가 더 두꺼워야 돼. 그래야 많이 꺾이게 되면서 망막에 맺힐 수가 있는 거야. 반면에 이 멀리 있는 애들은 이 앞에 맺히잖아. 그치? 근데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뒤쪽으로 이동하려면은, 이 망막에 맺히려면은 얘가 굴절이 더 많이 일어나야 돼? 아니면 더 적게 일어나야 돼? 아까는 이만큼 일어났어. 근데 이게 아니라 이 뒤에 맺히고 싶어. 그럼 굴절이 더 많이 일어나야 되는 게 아니라 더 적게 일어나야겠지. 그래야 일로 맺힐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물체가 멀리 있을 때는, 멀리 있을 때는 렌즈가 더 얇아야 돼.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물체가 가까이 있을 때는 렌즈가 더 두꺼워야지만 상이 망막에 맺히게 되고, 물체가 멀리 있을 때는 렌즈가 더 얇아야지만 상이 망막에 맺히게 된다 이거야. 그래야 우리가 제대로 볼 수 있다는 얘기야. 근데 이 수정체가 근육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지가 알아서 두꺼워지고 지가 알아서 얇아지지가 않아. 아까도 말했지만 이 렌즈, 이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하는 건 누구라고? 그렇지. 이 바로 위에 있는 얘네들, 이 수정체를 둘러싸고 있는 섬모체들, 얘네들이 있어야 되는 거야. 두, 렌즈가 두꺼워져야 돼. 렌즈가 두꺼워져야 돼. 렌즈가 두꺼워져야 돼. 그러면 섬모체가 수축이니 이완이니? 수축이지. 어, 렌즈가 더 두꺼워지기 위해서는 섬모체가 수축이 돼야 돼. 반면에 멀리 본 애들은 렌즈가 더 얇아야 돼. 지금 이 렌즈가 이런데 렌즈를 더 얇게 하고 싶어. 그러면은 이 섬모체가 수축을 해야 되니? 이완을 해야 되니? 이완이죠. 어, 섬모체가 이완을 해야 돼. 섬모체가 이완을 해야 한다고. 그래야지만 굴절이 덜 안 하게 되면서 상이 망막에 맺힌다 이 말입니다. 정리할게요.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상이 그냥 적당히 있으면은 망막에 맺혀. 근데 가까이 있으면은 렌즈가 일정하다는 가정, 가정하에 가까이 있으면은 상이 뒤에 맺힌다고. 안 돼. 그럼 보이지 않아. 그래서 상이 망막에 맺히려면은 더 많이 꺾여야 돼. 더 많이 꺾이기 위해서는 렌즈가 두꺼워야 되고, 렌즈가 두껍게 하기 위해서, 렌즈가 생명이 아니니까 렌즈가 두꺼워지기 위해서는 그걸 둘러싸고 있는 이 섬모체가 수축을 해야 한다 이 얘기야. 그래야지 이, 이 뭐야 렌즈가 확 두꺼워진다 이, 이 얘기입니다.
반면에 멀리 있어. 어, 멀리 있어 지금. 멀리 있으면은 원래는 여기 있어야 되는데 멀리 있으면은 렌즈가 일정하던 가정하에 상이 앞에 맺힌다고. 앞에 맺히면 눈에 보이지 않아. 얘도 역시 망막에 들어가야 돼. 어떻게 들어가냐? 어? 굴절을 덜 시키면 돼. 굴절이 많이 꺾이잖아 지금. 많이 꺾이지 않고 살짝 꺾이게끔 해주면은 비로소 이 망막에 맺히게 된다고. 그러면은 렌즈가 얇아야 되는데 렌즈가 얇으려면은 섬모체가 수축해야 돼, 이완해야 돼. 수축해야 돼, 이완해야 돼. 이완이죠. 어, 섬모체가 이완을 해야 한다 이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거 정리를 해봤어. 자, 섬모, 이거 표 한번 그려보세요. 물체의 거리에 따른 눈의 구조 변화. 저번에는 그 빛의 양에 따른 눈의 구조 변화 배웠는데 이번에는 물체의 거리에 따른 눈의 구조 변화입니다. 이 물체가 눈이랑 가까운 데 있어. 그럼 섬모체가 수축을 하게 됩니다. 섬모체가 수축을 해야지 수정체가 두꺼워지고, 그래야지, 그래야만 이 상이 망막에 맺히게 되면서 물체를 볼 수 있다는 얘기야. 반면에 물체가 눈에서 멀어져 있어. 멀어져 있으면은 굴절을 덜 시키기 위해서 섬모체가 이완을 해야 돼. 이완. 섬모체가 이완을 하면은, 이완을 하게 되면은 수정체가 자연스럽게 얇아지게 되면서 굴절의 양이 감소하게 되고, 그래서 비로소 망막에 상이 맺히게 된다 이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이 좀 그림을 그려보고 좀 머릿속으로 많이 생각을 해봐야 이게 이제 좀 자연스러워져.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거를 좀 쉽게 외우는 방, 이거는 좀 쉽게 외우는 방법 내가 고민을 해봤어. 어떻게 하면 좀 쉽게 외울 수 있을까? 어, 생각해봤는데 별거 아니야. 한번 따라해보세요. 어? 자, 가까이 있을 때는 섬모체는 수축이 되고 수정체는 두꺼워야 돼. 먼 곳에 있을 때는 섬모체는 이완이 돼야 되고 수정체는 얇아야 돼. 어, 이래서 가수두 먼이야. 뭔, 뭔 소리야? 가수두 머니야? 그 선생님이 그때 행사를 준비한 적이 있는데, 아, 계속 그 팀원들이 아, 우리도 가수 부르자 이거야. 가수, 가수 좀 부르자. 우리 가수도 좀 있어야 좀 행사가 좀 활발하지 않겠냐. 좀 무명 가수라도 좀, 좀 하자 라고 했을 때 리더가 이렇게 얘기해. 야, 가수도 돈이 있어야 하지. 어? 돈이 있어야 가수도 부를 거 아니야. 가수도 머니야. 가수도, 가수도 머니야. 머니가 필요하다고. 가수도 부르려면 돈이 필요하다고. 가수도 머니야. <laughs> 좀 오버했어요. 어. 야, 너무 외우기 어려우면 이렇게 외우라고. 어, 가수도 머니야. 근데 이거 꼭 이렇게 외울 필요 없어. 그냥 그 눈의 구조만 잘 알고 있으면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우리 이거 하나 마지막으로 풀고 마무리, 어, 마무리 짓도록 합시다. 백삼십구 쪽에 보면은 삼 번, 맨 밑에 삼 번 문제야, 이게. 여기 보면은 문제가 보면은 근시인 사람은, 근시인 사람은 먼 곳을 볼 때 망막의 앞쪽에 맺힌대, 상이. 상이 망막의 앞쪽에 맺혀서 잘 볼 수가 없대. 이때 근시는 교정할 때 오목 렌즈를 사용하는데 그 이유가 뭔지 설명을 해봅시다. 이 얘기야, 지금. 그러니까 근시가 뭔진 몰라도 이미 다 설명해줬어. 근시란 먼 곳을 볼 때 상이 망막 앞에 맺혀가지고 어, 잘 볼 수 없는 현상이래. 이때 근시를 교정할 때는 오목 렌즈를 사용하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 이걸 물어보는 거야. 자, 한번 해볼게. 그림을 한번 같이 그려봅시다. 자, 그 렌즈 역할을 하는 수정체가 여기 있고 눈이 대충 그랬어. 어. 이때 멀리 있는, 멀리 있는 물체를 볼 때 얘가 쭉 갔다가 여기에 맺혀야 되는데 여기에 안 맺히고 여기에 맺힌다는 거야. 계속 멀리 있는 물체를 볼 때 계속 여기에 맺힌대. 우리는, 우리는 여기에 맺혀야지 볼 수 있는 건데 계속 여기에 맺힌다는 거야. 그러니까 잘 안 보인대. 이때 이런, 이런, 이러한 병을 갖고 있는 사람을 근시라고 하는데 근시를 교정할 때는 오목 렌즈를 쓴대. 얘들아, 우리가 이제까지는 볼록 렌즈만 설명했거든? 얘는 빛을 모으는 역할을 한다고 했지. 근데 이번에는 근시는 오목 렌즈를 쓴대. 오목 렌즈는 빛을 모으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분산시키는 역할을 해. 어, 그래서 이 근시인 사람은 눈 앞에다가 이렇게 오목 렌즈를 사용한다는 거야. 이 이유가 뭘지 이거를 좀 그 상에, 상이 망막에 맺히는 거랑 관련해서 설명을 해보래. 설명하면 되지. 자, 아까도 말했지만 빛이 이렇게 갔다가 이 앞에 있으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뒤로 가야 돼. 뒤로 가려면은, 뒤로 가려면은 이 빛이 더 많이 굴절이 돼야 되니? 아니면은 굴절을 조금만 하면 되니? 굴절을 많이, 오히려 굴절 많이 하면은 여기 앞에 맺힐 거 아니야. 그죠? 굴절을 덜, 굴절을 조금 해야지만 비로소 망막에 맺히겠지. 근데 만약에 여기에 볼록 렌즈를 설치한다면은, 예를 들어 만약에 여기다가 볼록 렌즈를 설치하게 되면은 가뜩이나 이제 앞에 맺히는데 여기서 한번 꺾이고 여기서 한번 더 꺾이고 하면은 앞에 맺히겠지. 더 앞에 맺히겠지. 이러면 안 된다고. 왜 이래서 볼록 렌즈, 렌즈를 쓰면 안 돼. 어, 오히려 더 꺾으니까, 오이씨, 오히려 더 꺾으니까. 뭘, 뭘 써야 하냐면은 여기 앞에 오목 렌즈를 이렇게 써야지. 원래는 아까, 원래는 괜히 지웠네.
원래 이렇게 가야 되잖아. 근데 오목 렌즈를 쓰면은 오목 렌즈를 쓰면은 얘가 이렇게 쭉 갔다가 여기서 한번 꺾여. 빛이 분산된 다음에 한번 꺾여. 꺾였다가 다시 여기서 아, 모이기 때문에 이 망막에 맺힐 수 있다는 거야. 여기서 한번 꺾여. 꺾였다가 다시 이 볼록 렌즈에 의해서 꺾이면서 비로소 이 망막에 맺힐 수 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오목 렌즈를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해됐습니까? 어. 굴, 이 망막 앞에, 여기 앞에 맺히면은 안 보이니까 뒤에 맺히기 위해서 굴절률을 줄여, 줄여야 돼. 굴절을 덜 시켜야 돼. 근데 볼록 렌즈 시키면 오히려 더 꺾이잖아. 더 모아지잖아. 그러니까 볼록 렌즈를 쓰지 않고 오목 렌즈를 써서 빛을 더 분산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꺾여야지 비로소 망막에 맺힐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이해됐나요? 자, 그래서 오목 렌즈를 쓰면은 빛이 더 퍼지기 때문에 막, 상이 망막에 맺힐 수 있게 된다. 그래서 오목 렌즈를 쓴다. 하지만 볼록 렌즈를 쓰게 되면은 오히려 빛이 더 많이 굴절되기 때문에 상이 이전보다 더 앞에 맺히게 되면서 더 잘 안 보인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알겠나요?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가 빛의 밝기에 따른 눈의 구조의 변화에 대해서도 배웠고, 그 다음에 물체의 거리에 따른 눈의 구조 변화에 대해서도 배웠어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잘 알고 있는 게 이 눈 파트의 핵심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눈의 구조가 어디에 뭐가 있는지 잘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빛의 밝기에 따라 눈의 구조가 어떻게 바뀌는지, 그 다음에 물체의 거리에 따라 눈의 구조가 어떻게 밝히는지, 발, 발, 바뀌는지, 이거를 좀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뒤에 그 과학 뒷페이지 백사십 페이지 보면은 재밌는 실험이 있어. 이거 간단하게 소개하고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시세포가 존재하지 않는 지점이 있다고 했죠. 이름이 뭐죠? 맹점, 맹점. 우리가 정말 맹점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여기 교과서 뒤에 보면은, 여기 보면은 교과서 삼백오 쪽에 이제 표시돼 있어. 맹점 확인하는 실험이 있어. 왼쪽에는 토끼가 있고 오른쪽엔 당근이 있어. 이, 이때 한쪽 눈을 가려, 이렇게. 한쪽 눈을 가리고 이거를 한쪽은 이 그 토끼랑 당근 있는 거 있는 상태에서 토끼만 봐. 토끼만 계속 보고 있어. 토끼만 보고 있으면서 이 오른손으로 얘 거리를 좀 바꿔봐, 이렇게 쭉. 토끼만 집중해. 토끼만 집중해도 어쩔 수 없이 당근이 오른쪽에 있는 게 보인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쓱 이렇게 멀리 하게 되면은 어느 순간 당근이 안 보일 때가 있어. 그 지점이 당근이 맹점에 맺히게 돼서 우리가 보지 못하고 있는 거야.
어, 되게 신기해. 한번 해보세요. 이러고 있다가 쭉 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안 보여. 당근이 보이지 않아. 어. 오씨, 내 눈 이상한 거 아니야? 이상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정상이에요. 맹점이, 맹점에 당근이 맺혔기 때문에 당근을 보지 못했던 것 뿐입니다. 음. 근데 뭐 이게 맹점이 있다고 해서 진짜 이제 안 보이는 게 실생활에서 장애가 되지 않아요. 왜냐면은 우리는 두 눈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쪽이 안 보인다 하더라도 다른 한쪽으로 보면 되니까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맹점이라는 건 존재한다는 거, 이것을 좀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래서 오늘 이 여기까지 이제 수업을 하고요. 남은 시간은 구글 클래스룸 퀴즈를 풀고 다시 구글 미트로 돌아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바로 어, 구글 미트, 아, 구글 설문지 풀어러 가봅시다. 얼른!